오, 여기 좋다. 멸치 이거 간장밥도 주고 들깨 순댓국도 서비스로 주네요. 비벼 비벼. 오. 아, 멸치가 나는 있는 줄 알았는데 멸치가 없네?
되게 심오하게 비비시네요.
아주 신성한 작업이죠. 맛있다.
맛있지?
다 먹겠다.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순댓국 좋아하세요?
응? 그렇게만 많이 안 나. 등갈비 나오기 전에 <laughs> 다 클리어.
네, 맛있어.
응. 헐, 비주얼 대박이다 진짜. 짱 맛있겠다. 이게 꿀바베큐 맛이고
매콤 레드입니다. 집도 하십니까? 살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간장 양념이다. 얘는 매운맛. 맵다.
그러니까 많이 매운 것 같던데.
맵다. 고추장. 매운 꼬지 맛이야. 맛있다 이거. 그냥 매운 게 더 맛있다. 그리고 간장 하나 먹고 요거 매콤한 거 번갈아 가면서 먹어야 돼. 우와, 걸쭉하네? 이게 땅콩 바나나 막걸리래요. 짠!
땅콩인데 맛이 신기해.
신기해?
되게 부드러워, 고소하고. 진짜 부드럽다.
그래?
응.
오, 되게 안 과하다.
어, 맞지. 막 달거나 그렇지도 않고 막.
단데 땅콩 맛도 엄청 안 세네?
맞아.
훈훈하게 한다. 짠. 나이스. 왕건이, 왕건이.
어,
<laughs> 덕지덕지 묻히고 난리 났어.
원래 이런 거 먹을 때 약간
묻히고 먹는 게 매너야?
구석갱이 되어야 한다.
와, 근데 진짜 매력있다.
음.
생각하지 못한 맛이야.
맞아, 나도.
이렇게 올렸지. 맛있겠지?
결국 따로 먹었죠. <laughs>
근데 배가 안 차.
그치.
돼지고기 김치 볶음밥.
취했어. 얼굴 빨간 거 봐.
응, 아니야.
응, 맞아.
응, 아니야.
응, 맞아. <laughs> 표정이 취했어.
응, 아니야.
응, 맞아.
응, 아니야.
응, 무조건 맞아.
응, 아니야. 나 무한으로 할 수 있어.
무한 반사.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어, 응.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네. 맛만 살짝 볼까?
뜨겁다. 아, 맛만 본다면서 그렇게 많이 들어.
이거 너무 이렇게 맛이네. 신기하다.
그 맛 나지. 마제소바 맛 나지.
응,
향도 딱 그 향이야.
응,
진짜 맛있다.
응. 시키길 잘했다. 내가 안 먹어서 진짜.
응, 응, 진짜 맛있어요.
응.
등갈비보다 이게 더 특미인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맛있다.
완전 맛있어.
음.
잘 먹었습니다. 불금, 불금.
불금이가 한 3병은 마셔야 되는가요?
잔도 완전 시원해.
아, 근데 시원하다, 되게.
짠! 불금이다. 음! 테라 진짜 맛있다. 맞지? 진짜 깔끔하지 않나?
제 얼굴 호빵 같아, 약간.
가려야 돼.
<laughs> 그 가린다고 안 가리시는 것 같은.
볼따구 안 보여줄 거다. 두 장이네?
나는 금요일이 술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한 주의 끝을 보니까.
진짜. 레드윙, 레드윙. 한 마리 반 되는지 물어볼 걸.
먹는 사이에 곳에 부은 것 같은데 약간.
취했네. <laughs> 아이스크림 호떡 샀어요. 왕!
맛있더라고.
묻고 따따블까?
얼굴 따따블인 듯?
먹어볼게. 나초치즈 소스 있어서 진짜 맛있다.
또 바로 먹어야 맛있거든. 포장하면 이 느낌이 안 살지.
아, 진짜 웃겨.
<laughs> 잠깐만. 거의 뭐.
놀리지 마라.
자기는 놀렸잖아.
아, 꺼다. 후루후루 타구루. <laughs> 샤브샤브를 먹으러 온 것 같지만 여기 뷔페도 있거든요. 짜란. 나 잡채 짱 좋아해서.
알지? 봤지? 너 유튜브에서.
스시도 있고.
나 떡볶이 맛없을 줄 알아.
맛있나? 괜찮네?
응.
응. 난 진짜 싱거울 줄 알았어.
맞지? 닝닝할 줄 알았는데.
짤바 괜찮네.
약간 비비온 것 같다.
맞지? 아.
근데 탄산도
짜잔. 여행 오시기 잘했다. 역시. 미림이랑 이슬이가 네 뭐지 카페 오픈일 꼭 알려달라고 같이 오고 싶다 하대?
응. 온다, 온다, 같이 온다.
제가 같이 갈게.
응.
이 친구가 곧 카페 오픈하거든요. 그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그게 이제 완성된 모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 2월 중인가?
3월, 3월, 4월, 3월 말, 4월 초?
3월? 오케이, 오케이.
얼마 안 남았다. 금방.
아무리 뜨거워도 얘는 크게 싸먹어야 맛이더라.
한 달 반만 있으면.
깻잎 이거 좀 덜어줄까?
괜찮아. 깻잎 정도는 다이지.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만들었어.
<laughs> 아니, 왜 하필 들고 가도 목을 들고 오는 거야?
아, 목이야. 야, 원래 목이 맛있는 거래. 이거 먹어라, 이거. 닭가슴살.
아, 닭가슴살 안 먹는다고. <laughs> 이거 당근 같다. 칼국수 면이래요.
안 만났나?
오늘 새벽 4시 반에 헤어졌다.
어?
아침 4시 반.
PC방에서?
우리 집 근처에 새로운 PC방을 또 찾아냈거든. 그래서 4시 반까지 게임하다가 그래갖고 건이는 우리 동네 목욕탕 가서 목욕하고 저는 그냥 바로 집에 가서 자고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31살이다. 21살처럼 하고 맞지?
이건 괜찮다.
나 이 반찬 먹으면
나도. 괜찮네, 면. 짜잔! 이거 혜선이가 오늘 만든 거예요. 직접 만든 거래요. 자, 설명 부탁드립니다.
식감 바삭바삭한 식감. 그리고 이 위에 이게 비정제 설탕이 올려가가지고 오도독 씹히면서 바삭바삭한 식감.
네. 아, 네.
얘는 초코 바나나 스콘이에요. 네, 그래서 반죽에 으깬 바나나하고 그 다음에 초코칩, 깔리바우트 초코칩 들어가 있고요.
바나나. 네.
무화과 시나몬 롤 스콘이에요.
아하.
앙버터.
내가 좋아하는 똑같아.
앙버터 스콘이에요. 오렌지 스콘인데요.
네.
이 반죽에도 오렌지 필이 들어가 있고 이 안에 이거는 크림치즈랑 오렌지 마멀레이드 섞은 거.
요거는 집에 가가지고 먹어볼게요.
원래 당일날 먹어야 돼요.
아, 그래?
네, 스콘은 당일날 먹는 게 제일 맛있고.
그럼 지금 먹겠습니다. 오렌지 스콘. 요렇게 오렌지가 보이네. 이거 오렌지 맞지? 오렌지 껍질.
안에 오렌지. 너무 예쁘다.
오렌지 씹힌다. 잘한다. 잘하네. 상큼하다, 이거. 얘는 앙버터 스콘이에요? 버터맛 많이 나.
진짜 고소하죠?
얘는 버터맛 진짜 많이 난다. 내 거는 두 장 올려줘. 저희 지금 족발 무한리필집 왔거든요. 족발 덮밥 같은 건가?
아니, 족발 덮밥이랑 족발.
이게 샐러드 족발이고 이건 냉채 족발? 그냥 족발.
오리지널. 이거는 이제 초밥.
아, 족발 초밥도 줘?
족발 초밥.
오.
기대 안 하고 왔거든.
나도.
무한리필이라. 먹어봐.
이게 무한리필이라고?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나 비계 좋아하잖아.
어. 짱이야?
와, 찐이야, 찐. 비계도 해야 돼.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게 무한리필이라고?
그치.
완전 쫀득쫀득한데? 이게? 맛있다. 맛있다.
저 샐러드 족발이 어떤 사람은 맛있대.
진짜?
샐러드.
아닌가?
응.
이거 소스 되게 특이해.
맛만 보고 있죠? <laughs>
약간 매콤한데 이 소스 뭐지? 맛있는데?
마치 어떤 사람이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다고 그러더라고.
아, 묻었다?
음.
덮밥인가 봐. 이것도 뭐 아닌가?
어, 다 무한일걸?
이거 맛있다. 응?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응. 얘는 불젓.
이게 뼈 조심해, 뼈. 뼈 있대.
뼈 없는 걸로 골랐지롱.
없나? 그래도 조심해, 조심.
많이 안 맵다. 그냥 매콤?
아, 평균해.
응. 응.
이거 좀 재밌네.
그니까. 이거 1인에 10,000원밖에 안 해요. 여기. 괜찮다.
그러니까.
고추 2개 올려가지고. 막 여기가 막 미쳤다, 진짜 맛있다, 막 이렇게 엄청나게 맛있는 건 아닌데 가성비가 진짜 대박이다.
좀비 최고예요. 이 정도면.
응. 막국수가 왔지요. 족발 맛집이네요.
살 좀 빠진 것 같은데? 볼살이 약간 들어갔어. 헬스티 보여 오늘.
그런가요?
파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아.
몰래 카메라 봤어?
안 맞는다지? 안 맞다. 프리즌 브레이크 본다고. 요즘 프리즌 브레이크 다시 빠져가지고,
정주행 다 했지 지금.
시즌 5까지 다시 정주행했거든요.
2주? 2주 만에 시즌까지 다 본 사람 와.
존잼.
스코필이 잘생겼어? 내가 잘생겼어?
스코필드.
반지 봐봐 지금 꼈나 안 지금 일주일에 2번이나 안 끼고 왔거든요 지금.
아, 오늘 꼈다, 오늘 꼈다, 오늘 꼈다.
일주일에 한 세네 번 만나는데 그중에 2번이나 안 끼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소원 2개 들고 있거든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소원 쓰려고 하면 못 쓰게 해요.
<laughs>
그게 어떻게 소원이야. <laughs> 그건 소원이 아니잖아.
자기야, 내 가방 좀 매봐. <laughs> 내 가방 좀 매봐.
아 싫어 싫어 싫어.
<laughs>
아 남자 자존심이지. 아 날씨가 춥네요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 꿀떡 왜 이렇게 커?
약간 이거 자두만한데?
나 이렇게 큰지 몰랐어, 꿀떡.
이거 떼고 먹어야 돼? 필름을?
아니야, 아니야, 그거야. 그릇이야.
아 그릇이야? 근데 그 케이크에 필름 있지?
<laughs>
케이크 필름인 줄 알고 아 이거 떼고 먹어야 되나? 아 그러네.
아니 근데 이거 되게 치즈 냄새가 되게 콩콩한 냄새 많이 난다.
그러네. 그러네. 어? 크림인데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오, 어? 아, 맞네.
근데 생크림 맛있다.
맛있어? 음.
괜찮은데? 생크림을 많이 먹고 싶으신 분은 이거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딸기, 딸기. 생딸기가 아닌데? 얼어있는데? 딸기, 딸기.
이거 꿀떡 먹어봐. <laughs> 제가 이거 왜 시키냐고 한 3번 물어봤어요.
<laughs> 너무 커서 먹기 부담스러워. 꿀떡.
계피. 달달한 수정과 느낌. 엄마 알지?
저 쫄깃할 줄 알았는데 그냥 민글민글해. 연유를 슉.
축이 아닌데? <laughs>
연유국이다.
저희 빙수 먹는 방법 세 번째.
응? <laughs> 안 먹어. 아, 네, 왜?
아, 밑장빼기 하지 마라.
<laughs> 찍고 있는 거야.
아, 딸기만 골라 먹어요. 아, 왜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파스타 해 먹을 거예요. 불닭 파스타. 짠! 완성, 완성. 맛있겠다, 진짜. 이 소스 맛있네.
괜찮네.
나쁘지 않지?
파스타 맛이 나오네.
근데 약간 매콤하고.
매콤한 게 좋다, 나는.
맞지?
소스가 맛있네.
빨리 먹고 출근해야지, 이제. 10분 안에 나가야 되는데.
진짜?
한 25분쯤?
딱 늦었다. 항상 여유 있더만.
그니까. 연이 사람 안 집어지네. 에이.
브로콜리도 넣어서 먹어.
응.
브로콜리 몸에 좋아.
응.
비타민 C도 많고.
응.
버섯이라도 넣어. 새송이.
응.
버섯은 맛있어.
맛있어. 후식은 레드향.
내 기억에는 네가 1월 1일부터 다이어트 한다고 들은 것 같은데. 내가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내가 4kg를 사줬지, LA 갈비를.
그니까 나 다이어트 하려 했는데 어저께 누가 그 슈프림이랑 핫슈프림이랑 시켜 먹으려면 우더라? 내가 어저께는 진짜 다이어트 하려 했는데 내가 꾹 참고 왔는데. 아,
꾹 참고 오는 애가 들어오면서 초콜릿을 입에 물고 들어오나. 가방에 초콜릿을 가지고 다니면서.
몰랐어? 초콜릿은 다이어트 식품이야.
김밥 옆구리가 아니고 크림 옆구리 터졌다. 너 요즘 화장 잘 안 하더라.
아이라인 안 그린 지 오래됐지 이제.
아니야, 화장도 거의 예쁘게 안 하고 그냥.
응, 응. 괜찮아, 꾸꾸가 그래도 예쁘게 했어.
너 시집 빨리 가면 좋겠다.
어?
나를 해방을 시켜줘.
싫어.
너 다이어트 하라고 잔소리 안 해도 되고.
아, 이거구나. 이거랑 치즈 좋으니까 치즈를 2개. 이렇게 세트로 묶어서 파시길래 세트로 샀어요. 2개. <laughs> 짜잔! 지금 저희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고깃집 왔거든요. <laughs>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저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몸보신 좀 해야 돼요. 뭔가 불판부터 맛집 냄새가 나네요. 오! 우와, 육회예요. 여러분, 육회 여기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밑에 이거 뭐야? 이 전문적인 거 뭐야? <laughs> 소고기.
드라이 아이스인가 저게?
아주 조금, 조금 질기긴 한데 맛있어요.
기름질이.
기름장 톡 찍어가지고. 찍어먹으니까 맛있다.
맛있다. 이 정도면 맛있다.
괜찮네요.
괜찮은데?
추천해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와사비도 줘서 진짜 좋다.
이건 토신 것 같아.
소고기를 기름장 촉촉촉 찍어가지고. 여기에 소면도 있고 이렇게 안에. 근데 소면이 왜 이렇지? 육수는 맛있다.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제 스타일? 근데 이거 목살발 진짜 대박이다. 완전 매콤해. 자기 먹어봐. 야, 목살발 너무 맛있는데?
물 비빔 약간
근데 되게 얼큰하고 맛있지?
되게 맛있는데?
맛있지? 알비스살. 쫄깃하다.
또목살이랑 우성
우삼겹.
갈아달라는 거야?
왜? 우삼겹 짱 맛. 맛있어.
우삼겹은 다른 데보다 좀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맛있어, 우삼겹. 고소하고 맛있지?
매왕. 꽃목살 안 먹어봐. 와, 부드럽다.
부드러워?
와.
이거? 꽃목살?
어.
꽃목살이래요, 이거. 기름 맛. 왜 이렇게 고소해?
녹지?
기름 딱 많아.
녹지 막.
꽃목살 대박이다, 이거.
인정.
꽃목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토시살?
설명 안 해줬는데 다 맞췄다. 부채살, 초살 다 됐다.
토시살 지금 완전 녹아. 아까 많이 익은 게 맞아.
아, 이게 맞았어?
살짝 익으니까 완전 녹아. 미쳤다. 부채살이 진짜 맛있어요, 부채살. 아, 부채살이 아니다. 이거 토시살, 토시살.
이건 소시살이야.
헐! 파야?
양파.
에이, 나중에 먹으려고 그런 건데. 눈치 없이.
맞지, 맞지. 아, 눈치 없네, 내가.
아, 정말. 이게 생포갈비래요. 근데 여러분, 얘 집에 갈 생각을 안 해요. <laughs>
이게 7일 동안 숙성했대요. 숙성 후에 이제 그 다음에 직접 포를 떠서 내드린다고 하는데 못 먹어보면 안 되죠, 이게. 소고기 다 먹어봤으니 돼지고기도 다 먹어봐야지.
집에 가자.
삼겹살, 항정살, 갈매기살.
지금 얘 항정살 지금 2번이나 지금 다 먹고.
숯이라서 대나무 숯이 나와서 그렇다는데 장난 아니에요. 맛이 와. 밤새도 되겠는데.
진짜. 오, 하늘 예쁘다 지금. 진짜 예뻐. 와우.
자기가 더 예뻐.
왜 이래? 크로와상 맛집이니까 크로와상 먹을 거예요.
피넛버터.
다 먹을까 하나씩? 짠! 여기 크로와상이 그렇게 맛있대요.
응.
얘는 감귤 주스. 저기. <laughs> 어? 뭐야? 완전 바삭한 소리. 아, 근데 버터향 진짜 많이 나지?
맛있다.
버터향 대박이다.
다람쥐통 생각난다. 다람쥐통이 아니라 경주월드 생각난다. 내 몸이 기억하고 있다.
여러분, 드디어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창가 자리가 났거든요. 여러분, view 완전 예쁘죠? 여기 분위기 완전 좋아요.
하시한테 사진만 찍고 있어.
근데 진짜 사진 계속 찍고 싶을 만큼 여기가 너무 예뻐. 진짜.
왜? 근데 어제보다 좀 괜찮네.
아, 여기 큰 거 괜찮지? 아,
손 들어. 이거 몰라?
내가 사람. 내가 사람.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